<laughs> 서이 톡톡톡톡 톡톡톡톡 서이 톡톡톡톡 얼굴 톡톡 엄마 따라 톡톡 또 화장하자. 톡톡톡톡 톡톡톡톡 너무 잘하지요. 톡톡톡톡 똑 똑 똑. <laughs> 아, 아이고 잘 먹지요. 냠냠냠냠 톡톡톡톡 똑. 응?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뿅! 뿅! <laughs> 오. 톡톡톡톡 얼굴 톡톡톡톡 <laughs> 얼굴 톡톡톡톡 서원이 톡톡톡톡 화장해요. 이것도 해볼까? 서원이 그것도 먹어볼 거야? 우와. 아. 서원이 아. 서원아. 이거 누가 내는 소리야? 엄마 김 갖고 올게. 김. 김이랑 먹자. 김서원이는 김이랑 먹자. 톡톡톡톡 톡톡톡톡. 서원이 예쁘게 톡톡톡톡 하고 있어요. 톡톡톡톡. 서원이 톡톡톡톡. 톡톡톡톡. 얼굴에 화장을 해요, 엄마처럼. 아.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응, 톡톡톡톡. 엄마가 하나씩 줄 거예요. 아, 어. 어이구 잘 먹어. 톡톡톡톡. 헉, 뭐야, 서원아? 뭐야? 무슨 소리야? 응? 무슨 소리야? 김, 선이 김, 아.
김. <laughs> 아, 떨어뜨렸어. 선이, 아, 김. 선이 김 여기 있어요. 엄마 김. 김, 아. 엄마가 김 줄 거예요. 아니, 먹고 나서 그거 하는 거예요. 지금은 장난치지 말고 그거 다 먹고 나서 장난치는 거예요. 먹고 나 다 먹었어요? 김. <laughs> 김. 아. 김. 어이구, 소리도 잘 낸다. 어이구, 잘 먹어요. 어이구, 잘 먹어요. 어이구, 잘 먹어요. 아니요, 서은씨, 이거 엄마가 직접 주는 거예요. 엄마가 직접 주는 거예요. 재밌어. 어이구, 잘 놔두네요. 어이구, 진짜 잘하지요. 진짜 잘하지요. 우리 선이 대단한걸. 식탁에다가 물통도 놔뒀대요. 엄마가 김 줄게. 앙, 아. 어디 놓을 수 있어요? 식탁에다가 놓아보세요. 우와, 우와, 진짜 잘한다. 안 떨어뜨리고 조심히. 엄마한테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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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놔둬보세요. 엄마한테? 식탁에다가 놔둬보세요. 올려보세요. 식탁에다가 올려주세요. 네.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이구. 아. 여기다가 놔둘게요. 어이구.
김서원, 엄마가 화날 때는 눈을 찡긋 감아요. 아, 아. 선이 김, 아, 김, 아. 그렇게 하면 엄마가 좋아하는 것 같아. 어째야 될까, 우리 서언이를. 아이고, 잘해요. 우리 서언이는 지금 다 잘하지요. 고마워요. 김,
앙.
앙. 천천히 먹어야겠지요, 서언이. 진짜 잘한다, 서언이. 박수. 서언이 이제 김 먹자. 아, 밥 먹자. 아. 얼굴도를 깎고. 어? 뼈? 어? 뼈? 생각이 났어? 뼈? <laughs> 뼈기 생각이 났어. 어. 공주. 어. <coughs> 봐봐. 선이 김. 김이 거기 있지요. 서언이 이제 식사 시간을 20분으로 해야 된대. 근데 서언이는 20분이 뭐야, 지금? 그치요? 어?
김선 뭐 했어? 그런 데다 다 문대지 마세요. 김선 엄마 손 주세요. 아이고. 먹고 나서 입 만지지 말자 이제. 김선 쓱싹쓱싹. 와, 진짜 쓱싹쓱싹 잘하지요. 아, 선이 김. 김, 아. 아이고 잘해. 쓱싹쓱싹 닦아주세요. 쓱싹쓱싹. 쓱싹쓱싹. 선이 밥 먹은 곳을 쓱싹쓱싹 잘 닦아야겠지요. 쓱싹쓱싹. 선이 쓱싹쓱싹. 아이고 잘해. 쓱싹쓱싹. <laughs> 아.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왜요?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응, 아빠 안방에서 자고 있지요. 그래, 안방도 보고, 어이구, 착해. 엄마. 이제 좀 진정됐어요. 오이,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진짜 잘하지요.
쓱싹쓱싹. 아빠빠 쓱싹쓱싹. 아빠한테 영통해? 아빠 자고 있어. 아니, 아빠 지금 근무하러 간 게 아니라, 아빠 자고 있어, 방학이라. 아, 아니, 아, 뭐야. <laughs> 아니, 쓱싹쓱싹만 하는 거예요. 입에다가 먹는 거는 이런 밥만 먹는 거지요. 아, 어? 쓱싹쓱싹. 아니, 100g 다 먹었고요. 이제 100g 남았어요. 쓱싹쓱싹. 쓱싹쓱싹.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누구 딸이 이렇게 잘하나? 쓱싹쓱싹. 오잉? 오잉? 쓱싹쓱싹. 닦아야지. 손도 닦고. 손도 닦고. 여기도 손도 이렇게 손도 닦고. 뭐가 묻었네. 손도 닦고. <laughs> 쓱싹쓱싹. 진짜 잘하지요. 우리 서원이 좀 보세요. 쓱. 아니요. 입에다가 넣는 거 아니에요. 안 돼. 삐. 삐. 아. <clears throat> 여기 상만 쓱싹쓱싹. 손 닦고 쓱싹쓱싹. 선이 쓱싹쓱싹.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선이 아이고 좋아. 쓱싹쓱싹. 아이, 엄마한테 물 다 튀긴다. 어? 쓱싹쓱싹. 진짜 잘하지요. <laughs> 왜? 어이구. 응. 아, 웃겨. 콜록콜록 할 때 물 마셔야 돼? <laughs> 주라고. 웃겨. 어, 입술만 닦는 거지요? 어. 아, 이거 엄마 김. 또 물 마실 거야. 물 엄마 80밖에 안 가져와서 없는데? <clears throat> 아이고. 아빠? 순이 아빠 어디 있어? 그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 아. 아빠 어디 갔어요, 서원이? 아빠, 어머, 안방 갔어요. 아빠 안방 갔지요.
에? 오전에는 엄마가 늦잠 자고요. 지금 아빠는 낮잠 자고 있어요. 그치요? 응. 응. 아빠랑 뭐하고 놀았길래 요렇게 책도 다 꺼내져 있고요. 엄마 단추. 아. 엄마 단추. 오메. 엄마 보였어, 안 보였어? 도나. 엄마 단추. 엄마 단추. 엄마 단추. 네. 아, 안 돼, 안 돼. 지금 입에 그득그득. 알아서 그만. 됐다, 그만. 앙. 엄마 물 더 줘? 쟤 물 더 갖고 와줘? 물 더 갖고 와? 아이고, 잘 먹어요. 아이고, 내 딸. <laughs> 서은이 오늘 한우 사과 이거 잘 안 먹었다고 해서 엄마 걱정했는데. 됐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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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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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아우. 할아버지가 서원이 보고 싶어가지고 전화 왔었는데. 할아버지랑 통화해? 응, 할아버지 바꿔줘? 서원이가 어제 할아버지가 오라고 나 안 갔잖아. 할아버지도 와? 오, 할아버지 통화해? 아빠 자고 있어서 아빠가 영상통화할 때, 어, 아빠 자고 있을 때 하지만 할아버지 해. 근데 아빠 자고 있어서 조금 있다가 아빠 일어나고 하자. 아빠가 목소리가 크대. 어, 아빠 푹푹 자고 싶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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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뭘 안다고 웃어. 엄마 물 더 줄게. 물 더 줄게. 줘봐. 물 더 줄게. 물 더 줄게. 물 줄게. 아, 물 줄게. 아.
누가 트름했어요? 응? 누가 트름했어요? 얼굴은 까매져가지고. 어? 지금 매일 산책 나가자고 서은이가 그래서 지금 산책 나가고 있어서 얼굴이 까매졌대요. <laughs> 어? <laughs> 안 돼요. 그 손 만지지 마세요. 김서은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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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있어? 아이고 하고 엄마 보고 있어? 응? 짝짝짝. 박수 짝짝짝. 짝짝짝. <laughs> 그렇게 박수 한 손으로 치는 거예요? 두 손으로 짝짝짝 하는 건데? 짝짝짝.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짝짝짝. 짝짝짝 소리 난다. 짝짝짝. 응? 박수! 박수! <laughs> 귀여워. 이제 안 먹을 거야? 여기 붙어있어. 김! 김 먹을 사람? 아, 이거 잘 먹어. 에? 그럼 돼요, 안 돼요? 그럼 돼요, 안 돼요? 응? 불끈! 앞! 앞! 태권도 다닐 거야, 서은이? 앞! 기합 넣는 거야? 앞!
기압 앞. 김. 아니야. 엄마 김 여기 있지요, 김. 아. 아니, 조심. 아이고. 서은아. 할아버지 해줘. 아. 할아버지? 아.
아빠.
아빠. 아.
아빠.
엄마. 소희 김. 알았어.